평강의 주님, 한 주간도 주님의 도우심 안에서 잘 살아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나의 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도록 은혜 허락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살아온 한 주간, 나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여전히 불평과 원망, 불신앙과 불순종이 마음에 머물러 있다면 삶의 자리에 묻어있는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기억하며 진정한 감사로 충만한 한 날 되게 하소서. 삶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어떤 일을 준비한다면 두려움보다는 새로운 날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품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 안에서 담대함으로 마주하게 하소서. 익숙한 삶의 자리에서는 간과하여 실수하거나 놓치는 부분이 없도록 섬세함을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원칙을 따르기 원합니다. 세상의 방식에 순응하지 않고 믿음의 원칙을 붙잡는 것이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결코 흔들림이 없게 하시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믿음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평범하게 살아온 삶의 자리에도 주님은 함께 하셨고, 사소한 일상에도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있었음을 기억하는 한날 되게 하시고, 오늘도 모든 상황에서 주님의 임재를 구하게 하소서. 나의 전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